우리 한국항공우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어, 한국항공우주 지금 팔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네요. 그죠? 네, 제가 지금 꾸준하게 밀고 있는 종목인데 참 저는 참 영상을 이제 주식 이십삼 년 차고 찍으면서 신기한 건 꼭 이렇게 우량주들 꾸준하게 올라가는 주식들은 개인들이 없어요. 하, 정말 너무 신기한데 어쨌든 어, 저희 채널 보시는 개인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 정말 실력이 있는 분들이니까 어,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자, 계속 오르고 있어요. 계속. 사실 호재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열거하기가 힘든데 <clears throat> 오늘 뉴스를 좀 하나하나 찾아볼게요. 자, 일단은 오늘 이제 낮 세 시 삼십 분에 나온 뉴스네요. 우주인재 삼만 명 키운다. 청소년부터 지역인재까지 전주기 육성. 우주항공청 이제 신설해가지고 오 대 우주강국 도약을 위한 인재양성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는 우주를 향해서 가고 있죠. 어, 왜냐하면 어, 우주를 이제 장악을 해서 뭐 기후라든지 그다음에 정보라든지 이런 거를 장악해야 뭐예요? 현대전은 정보전이기 때문에 정보를 장악할 수가 있고, 그걸로 해서 또 인터넷을 장악해야 앞으로 펼쳐지는 세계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주, 어, 항공 분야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데 어, 삼만 명이나 양성한다고 하네요. 정부에서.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러니까 그만큼 무슨 얘기냐면 우주항공, 항공기 쪽에 투자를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추가적으로 계속 우주항공에 대해서 뉴스가 나오고 정부에서도 관심을 갖고 예산을 쏟고 하는 것들이 자체가 다 이제 한국항공우주의 이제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요게 나온 거죠. 요게. 이게 컸는데 뭐냐면은 어, 한국항공우주가 <clears throat> 미국의 이제 쉴드 에이아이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에이아이 파일럿 개발 가속화. 이건 제가 일화를 좀 말씀드릴게요. 그 미군, 미군에서 정찰기를 하나 띄웠거든요. 어디 띄웠냐면 어, 이제 적국에 띄웠어요. 근데 어, 사람이 이제 비행을 해요, 정찰기에. 사람은 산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가봤자 만 킬로미터예요. 만 킬로미터 잘 가지도 못해요. 자, 전투 수행 시간이 몇 시간인 줄 아세요? 삼십 분. 자, 이거 기억하세요. 근데 어, 무인기로 에이아이로 어, 비행을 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예. 고도가 삼만에서 사만 킬로미터. 어마어마한 높이에서도 비행이 됐다는 거고, 이 무엇보다 놀라운 건 작전 수행 시간인데 얼마냐면, 얼마였냐면, 네, 놀라지 마세요. 무려 이십사 시간이었습니다. 인간보다 무려 시간으로는 사십팔 배, 효율로는 세네 배의 효율을 나타낸다. 결론적으로 뭐예요?
백 배가 좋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항공우주가 아, 이렇게 에이아이가 앞으로 대세가 될 텐데 뭐 드론, 에이아이 이런 게 대세가 되겠죠. 근데 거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려고 지금 미리 개발을 했다는 거고, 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어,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어, 무인기 어, 개발국이에요. 그래서 이런 무인 편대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또 운영은 누가 하죠? 인간이 하잖아요. 물론 에이아이도 하지만 우리나라는 또 프로게이머의 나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어, 카이는 에이치엠이를 통해서 어, 독자적으로 개발 중인 에이아이 파일럿의 자율 비행 기술을 검증하고 다목적 무인기, 여러 가지 무인기겠죠. 정찰도 하고 공격도 하고, 예, 수송도 하고 에이에이피, 예, 축소기에 통합하여 실증에 나설 계획이다. 이를 통해서 에이아이 파일럿 기간을 단축하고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기술을 고도화한다는 전략이다. 그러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전 세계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뭐예요? 무인기예요, 무인기 결국. 그래서 이것을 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또 어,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전부 다 방산이 갔는데 솔직히 카이만 못 갔잖아요. 한국항공우주만. 그래서 이것이 큰 모멘텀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케이에이 오십도 좋지만, 자, 제가 삼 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훌륭한 그런 전투기입니다. 지금 엔진까지 우리나라에서 만든, 만드는데 이렇게 기술력이 뛰어난 전투기가 없어요. 지금 어 뭐죠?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전투기 중에 하나, 하나고, 전 세계에서 하는 에프 삼십오 이것도 지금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한다고 지금 정비한다고 난리인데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 번에 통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사 점 오 세대거든요. 이게 오 세대가 되는 날에는 전 세계를 호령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생산을 한다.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진짜 우리 기술로 만들었냐고 그 진짜 좀 신기할 정도로 원래 미국에서 못 만든다 그랬거든요. 우리 기술로는 때려 죽어도 못 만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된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이 점점 이제 인도가 되고, 지금은 이제 케이에이 오십 경비행기만 하죠. 근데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나오면은 오공이죠. 죄송합니다. 네, 제가 좀 오타가 나네요. 네, 에프에이 오십, 죄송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이라고 F, 에프에이 오십이죠. 티 오십. 예. <laughs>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수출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뭐 주주총회도 하네요, 곧. 음, 이제 주주 환원도 많이 늘린다고 해요. 예. 네이밍 공모도 이렇게 하고 있고, 주주 환원도 앞으로 늘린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한국항공우주가 지금까지는 좀 투자를 많이 했어요. 투자를. 그래서 뭘 못했냐면 배당을 좀 많이 못했어요. 돈을 많이 못 벌어서. 근데 앞으로는 돈도 잘 벌 거기 때문에, 저도 돈도 잘 벌기, 벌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습을 좀 기대해도 되겠다. 좀 이렇게 보여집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수급 같은 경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수하고 있고, 오늘도 사 퍼센트 참 돈이 복사나는 것 같아요. 참 부럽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쭉쭉쭉 뻗어나가는 차트다. 기가 막히죠? 자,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죠. 뭘 준비했냐? 한국항공우주의 또 이제 어, 극비 자료 준비했습니다. 자, 뭘 드렸냐면 에이아이로 계산한 매수매도 가격 대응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어, 직장인분들 바쁘신 분들은 매수매도 직접 타이밍 잡기가 어렵죠. 이거를 어, 산술평균 해가지고 저희가 치환해가지고 잡은 거니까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하는지를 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알 담당자한테 제가 이제 그 아이알 자료, 회사 어, 자료를 좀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건 대여비입니다. 대여비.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에 육팔팔공에 공공육칠 대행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준비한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요. 꼭 자료 받아서 받으셔서 큰 수익 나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차트 너무 좋죠? 너무 좋은 차트입니다. 주식을 하시면 아시, 아시는 차트예요. 지금 바닥에서 이거 전부 다 매집이잖아요. 예. 쭉쭉 뻗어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 나 너무 고점이라 그러니까 이미 뭐 나는 사만 원, 오만 원대 수익이라 지금도 추매하거나 뭐 이런 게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단타를 좀 준비를 했어요. 네, 뭘 준비했냐면은 어, 저희가 이제 매일 저희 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어저께는 여덟 시 십칠 분 정보 먼저 드리고, 자, 종목을 드렸죠. 투비소프트라는 종목 육백십일 원에 여덟 시 사십팔 분에, 그리고 오늘은 엠비티라는 종목 엔씨티로 오타 났어요. 오타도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네, 엠비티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자, 어떻게 됐을까 한번 볼까요? 투비소프트 같은 경우는 오늘 십사 퍼센트 올랐네요. 오늘도. 자, 이틀 연속 몇 프로예요? 네, 종가 기준 십삼 퍼센트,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자, 엠비티 같은 경우에 상한가 같죠? 네, 오늘 첫날인데 아침 매수가 됐죠? 삼천이백오십 원에 드렸으니까 지금 매도가를 제가 얼마 드렸냐면 오천 원 드렸거든요. 보세요. 오천 원이죠? 오천 원. 자, 내일 아마 매도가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캐시워크가 인수한다고 해가지고 오른 거라 저 캐시워크 쓰거든요. 네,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는 거 보세요. 네, 더 봐도 돼요. 근데 그냥 안전하게 오천 원 봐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만 먹겠습니다. 안전하게 욕심 안 부리고. 아셨죠? 네, 그래서 요것도 참여하시는 방법은 뭘까요? 네, 무엇일까요? 네, 그 아까 개인 번호 똑같아요. 개인 번호로 공일공 육육팔공 공공육칠 번 문자로 단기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텔레그램 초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바빠서 난 도저히 못 들어오신다, 그런 분들은 대응이라고 하시면 제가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리고요. 나는 텔레그램 들어와서 정보도 얻고 수익도 얻고 꼭 먹고 알 먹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실 분들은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단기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